경제신문 읽어주는 여자. 2020년 1월 22일 오후 경제뉴스. 1. 현대차 사상 첫 100조 원 매출, SUV, 신차, 환율 효과. 현대자동차가 지난해 사상 처음으로 매출 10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글로벌 판매는 줄었지만 SUV 비중 증가와 신차 판매 호조, 우호적인 환율 환경, 인센티브 축소 등 영향으로 실적 달성에 큰 영향을 줬습니다. 2. 지난해 한국 경제 성장률 2.0%대 올라 선방. 지난해 한국 경제가 2.0% 커트라인 성장을 가까스로 맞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2일 한국은행이 발표한 실질 국내 총생산 속보치 통계를 보면 지난해 GDP는 전년보다 2.0% 증가했습니다. 한국은행 관계자는 지난해 4분기 민간 소비, 건설 투자, 설비 투자가 나아져 경기 개선 효과가 일부 이어져 2.0%대에 안착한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3. 서울 표준단독주택 공시가 동작구가 상승률 1위. 올해 서울 31개 구 가운데 동작구의 표준단독주택 공시가격 상승률이 가장 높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 자료를 보면 동작구의 올해 표준단독주택 공시가격 상승률은 10.61%로 서울 31개 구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이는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 시군구 가운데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서울의 평균 상승률은 6.82%였습니다. 이어 성동구와 마포구, 영등포구 등이 이었고 강남구와 서초구, 송파구 등 강남 3구의 상승률은 6%대였습니다. 4. 우한 폐렴 세계 증시 덮쳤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중국발 우한 폐렴이 확산하면서 이에 따른 공포감이 세계 증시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중국을 다녀온 미국 워싱턴주 시애틀 인근 주민이 미국에서는 처음으로 우한 폐렴 환자로 진단됐다는 미 질병통제예방센터의 발표가 영향을 끼쳤습니다. 아직 유럽에서는 우한 폐렴 환자가 나오지 않았지만 관광 위축 등에 따른 우려가 고개를 들면서 프랑스 파리 증시의 CAC 40 지수가 0.54% 하락했습니다. 5. 중 우한 폐렴 치료제 개발 어려운 이유. 세계보건기구 등에서는 우한 폐렴의 원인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하더라도 치료제 개발이 어렵다는 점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특성상 변이가 빠르다는 것도 치료제 개발이 어려운 이유입니다. 중국 우한에서 확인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도 기존 코로나 바이러스 6종과 달랐습니다.
6. 조용병 신한금융회장 채용비리 유죄, 구속은 피해. 조용병 신한금융지주회장이 채용비리 혐의 1심 선고에서 징역 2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서울 동부지법 형사합의 11부는 22일 오전 10시 열린 1심 선고 공판에서 업무방해와 남녀고용평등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조 회장에 대해 징역 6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조용병 회장은 당시 신한은행장으로 신입행원 채용을 총괄하면서 인사부의 특정 지원자 인적사항 알렸다면서 해당 지원자의 합격을 명시적으로 지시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최고 책임자로 특정 지원자의 정보를 알린 것만으로도 업무를 해친 것으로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7. 설 이후 분양 본격 개장 4월까지 8만 가구. 청약 시스템 변경으로 잠시 휴식기를 맞았던 분양시장이 설 연휴 이후 다시 본격 개장합니다. 부동산 정보업체 부동산 114 자료를 보면 다음 달부터 4월까지 전국의 아파트 분양 예정 물량은 8만 2천 가구로 집계됐습니다. 청약 업무 이관 작업으로 이번 달에 분양이 잠정 중단됐고 4월 말에는 분양가 상한제 유예 기간이 끝나는 만큼 건설사들의 분양을 서두르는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8. 하도급 신고센터 운영 결과 밀린 대금 311억 원 지급. 공정거래위원회는 지난해 12월부터 오늘까지 설 명절 불공정 하도급 신고센터를 운영한 결과 359개 중소업체가 밀린 하도급 대금 311억 원을 받을 수 있도록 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또 공정위는 주요 기업의 설 이후 지급 예정인 하도급 대금을 미리 지급할 것을 요청한 결과 1만 9천 개 하도급 업체가 총 4조 2,885억 원의 대금을 미리 받아 명절 자금난을 달 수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공정위는 신고센터에서 접수한 불공정 하도급 사례 중 하도급법을 위반하고도 스스로 시정하지 않은 곳을 우선 조사, 제재하고 실태 점검을 지속할 방침입니다. 9. 한국 4,667억 달러로 세계 펀드 순자산 13위. 지난해 3분기 세계 펀드 순자산 규모는 41조 1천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22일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세계 펀드 순자산은 미 대륙을 제외한 전 지역의 감소로 인해 지난해 2분기 말 대비 0.1% 감소한 41조 1천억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주식형 펀드 1,587억 달러 감소, 기타 유형 펀드 6,785억 달러 감소 등 순자산 규모가 전분기 말 대비 줄어들면서 전체 순자산 감소를 주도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10. 삼성생명 정기 임원 인사, 박종문 부사장 등 11명 승진. 김원회 신임 전무는 충북대를 졸업하고 1991년 삼성생명에 입사, 호남사업부장 상무, 개인지원팀장 상무, FC1 사업부장, 상무 등을 역임했습니다. 이경복 신임 전무는 연세대를 나와 1990년 삼성생명에 입사해 경리팀장 상무, 재경팀장 상무 등을 거쳤습니다. 이성열 신임 전무는 서울대를 졸업하고 1986년 삼성생명에 입사해 경영지원실 담당 임원 상무, ERP 추진팀장 상무, 디지털혁신실장 상무 등을 지냈습니다. 11. 현대글로비스 지난해 영업이익 8,765억 원, 전년비 23.4% 증가. 현대글로비스는 연결 기준 작년 영업이익이 전년보다 23.4% 늘어난 8,765억 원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22일 공시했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은 2,285억 원으로 전년 동기보다 19% 증가했고 매출과 순이익은 각각 4조 8,024억 원과 약 2,295억 원으로 6.4%와 14.9% 증가했습니다. 한편 현대글로비스는 이날 이사회에서 주당 3,500원씩 총 1,313억 원의 현금 배당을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12. 최고가 행진 삼성전자 시총 30%, 상한제 수시 적용 검토. 한국거래소가 대형주로 구성된 코스피 200에서 특정 종목 비중이 30% 넘지 않도록 수시로 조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17일 종가 기준 코스피 200의 33.17%를 차지했습니다. 삼성전자 주식이 캡 적용을 받는다면 코스피 200을 기초로 하는 상장 지수펀드와 인덱스 펀드는 삼성전자 주식 비중을 최대 30%로 맞추기 위해 초과 물량을 판매하게 됩니다. 13. 현대차 지난해 영업이익 3.7조 원, 전년비 52% 증가. 현대자동차는 22일 서울 양재동 본사에서 열린 2019년 경영실적 컨퍼런스콜에서 지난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52.1% 증가한 3조 6,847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업이익률은 3.5%로 8년 만에 상승 반전했습니다. 14. 가짜 계약에 갑질까지 법인보험대리점 적발. 가짜 계약에 해외여행비 대납 갑질까지 불건전 영업 행위를 한 법인보험대리점들이 적발됐습니다. 금융감독원은 글로벌 금융판매와 리더스 금융판매, 태왕파트너스 세계 법인보험대리점을 대상으로 검사한 결과 내부 통제 부실과 불공정행위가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법인보험대리점은 보험회사와 계약을 맺고 보험을 전문으로 파는 대리점으로 판매 시장에서는 보험사보다 더 막강한 영향력을 미치기도 합니다.
또 일부 법인 보험 대리점은 우수 설계사 수백 명을 해외여행 보내면서 보험사에 수십억 원 규모의 경비를 요구해 지원을 받았습니다. 15. 카카오모빌리티 SK가스와 특별한 LPG 충전소 만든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사는 카카오모빌리티가 운영하는 모빌리티 플랫폼인 카카오티의 이용자와 전국에 위치한 SK가스의 LPG 충전소를 결합해 통합 O2O 서비스 경험을 제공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들을 모색해 나갈 예정입니다. 카카오모빌리티 류긍선 공동대표는 글로벌 모빌리티 시장은 다양한 산업을 플랫폼과 결합하고 연결해 O2O 서비스 시장을 주도하려는 경쟁이 치열하다며 플랫폼 및 ICT 기술과 LPG 충전소 네트워크가 결합하는 이번 협력 모델은 카카오티 이용자들에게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국내 모빌리티 O2O 산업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16. LTE 안 섞인 진짜 5G 상반기 뜬다. 이동통신 3사가 올해를 순수 5G 서비스인 5G SA 원년으로 삼고 상반기 SA 상용 서비스에 박차를 가합니다. 이외 시연에서는 물리적 거리에 상관없이 초저지연, 초고속 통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MNC를 포함해 기능 모듈화, 데이터 병렬, 처리 기술 등 5G 시대의 핵심 기술이 다수 적용됐습니다. KT는 NSA 상용화 시점부터 국내에서 유일하게 CUPS 구조의 코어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2020년 1월 22일 오후 경제뉴스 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